오, 나 파야. 나 이거 그대로 탈출해도 돼. <gasps> 나 이거 그대로 탈출해도 돼.
왜, 뭔데? 엠 팔십 탄이야?
아니, 나 이거 가방에 지금 연료 들어가 있어.
아, 그 파란색 연료?
아니? 철. 이거 이거 십육만인가 그럴걸?
뭐야?
어디 있냐 근데?
리스폰 아직 안 됐어.
아,
Scav는 컴, 컴퓨터 순이야.
그대로 탈출하시든가요. 저희는 파밍하고 가게.
에바긴 해요. 십육만 원 하나 먹자고 혼자 탈출하기 좀 그래요.
아, 개느려.
혼자 나갈 수도 있지.
나도 들어갈래. 나도 들어갈래.
옛날엔 피엠씨도 로딩 순이었는데.
Чики-брики. Пальчик выкинь.
응?
Хе, с утра выпил, день свободен.
아니, 하필 처음 치는 대사가 이거냐?
아, 존나 웃기네.
Чики-брики.
레이도 철권이 있던가?
어.
그럼 가서 철권이나 할래?
애들 지금 갔는데?
아니야. 아, 애들 부르면 와.
아, 기다려.
어떡할래?
이 판 끝나고.
오케이. 잠깐만, 그러면?
어, 야, 잠깐만.
뭐야, 두 개 다 켜. 잠깐만.
우린 두 개 다 켜야지.
왜?
너 핵스잖아.
위에 올라, 담요로 가 있죠, 담요로.
뭐라 했어?
아, 미친!
Чики-брики.
아, 야, 알틴까지 꼈다. 살아남아야 된다.
헤드 맞고 죽어서 알티 느껴버리는.
아, 더 이상은 못 참지. 여기 어디냐? 어? 여기 어디지? 저긴가? 저쪽이냐?
응, 거기 맞아.
앞이 안 보여.
맞아? 이제 헤드 맞고 죽는다.
바로 껴버리네.
아, 바로 뛰어. 아, 여기도 스폰이 되는구나.
음흠.
존나 아깝네.
갑바 뭐야?
나 젠포 Assault.
아, 젠포네.
이제 딱 들어갔는데 푸스로다 하면서 애들이 발로 차다 나오면 좆되는 거지. 술탄 저쪽에서 던지는 거니까 싱글 저쪽인 것 같아. 보스. 맞지 맞지. 보스 던지 저기.
저 약간 보스 사운드 같기도 하고.
어, 술탄 존, 존나 던지는 거 보니까 보스인 것 같아. 들어가자. 문 왜 열리냐? 이거 원래 열리나? 문 닫고 와.
응, 열려있어.
반대편.
바깥.
우리 먼저 삼 층 먹자.
내 이 층 보고 있어.
아이 씨부레. 고속정련이야.
확인.
기다려봐. 지상전 먼저 하고 가자. 나 기울려.
헤드, 아, 확인. 밖에 사운드 나는데?
어? 몰라, 먼저 먹어.
있네.
에? 이게 맞냐?
뭐 나왔어? 있다?
권총 하나도 없어.
음.
Чики-брики.
여기 옥상 있나? 옥상 없잖아.
여기 옥상에 있지.
있어.
근데 바깥으로 올라가야 될걸? 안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모르겠네.
아, 여기 옥상 좀 존나 취약하지 않냐?
음, 취약하지. 사방면이 다 보이는 각이니까.
바로 가자. 아이 씨부레. 아, 다운. 아, 나 다운. 아이씨. 오! 너 어디냐?
레이, 들어왔어?
왜? 어, 싸우고 있지. 어디 지금 싸우고 있는데? 어, 들어왔어 일단. 에프지 육인이야.
그거, 지금 당장 어디로 가냐면, 기숙사, 아니, 기숙사?
어.
맞지? 기숙사.
어디 있어? 나 지금 그 헬기 쪽이거든?
기숙사 있지? 아니, 기숙사 있지?
어.
중앙 건물로 가.
지금 흑마 쪽이거든? 여기 의료동?
아, 의류동이야?
어.
의류 건물이야, 지금?
어. 폰이야, 지금.
나 그, 나, 너 방금 봤어.
아, 방금 발소리 너구나, 그래.
응.
어.
그냥, 그냥 지금 무시하고 가. 나 탈출할 거니까.
아, 가, 나랑 같이, 어, 야, Scav야, Scav.
어, 이거 나야, 이거 나야, 이거 나야, 나.
Scavland. 아, 그냥 지금 탈출하게 그래. 어디, 어디, 저쪽이냐?
어, 나. 아니, 아니. 반대로 가야지.
어디?
저기, 저기. 헬기 옆에.
아, 저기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응.
아,
오른쪽일 거야. 레이, 벨 한 번만 더 올려줄 수 있어?
잠깐만. 가는 길에 시체 있는지 확인 좀. 죽였어.
아, 아, thank you. 찾았어, 시체는?
어, 시 찾았어.
거기 시체 다섯 명인가 있거든?
다섯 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 개 정도
일곱 개 정도 있을 거야, 시체.
지하 아니야, 혹시?
아, 그 지하 쪽, 마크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크방 알아? 어, 그 다 털어가지고 남은 게 있을지 모르겠다.
아, 어차피, 아, 어차피 나는 어둠의 주인이고, 이름은 본전이라서.
음.
일단 뭐 이득 봤으니 다행이지.
아, 쉣.
너 혼자 다 잡은 거야?
아니, 막다.
씨.
아니, 진짜로. 이 새끼 갑바 다 깨져 있는데, 다 싸우다가 갑바 다 깨져 있거든?
야, 이거 맞냐?
아, 보이지?
야, 잠깐만, 이거, 이거 맞냐?
<laughs> 마지막 남, 마지막 남은 애 잡았다니까, 나?
그런 거 같아, 지금. 네가 다 잡은 거 같아.
남은 거 다 육해부야. 내가 봤을 때. 털고 있나 보네.
어, 어, 여보세요? 안 들리냐?
어, 들려, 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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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고 있어.
응.
와, 미쳤다.
잭팟이야.
나 이거 탈출만 하면 되거든?
아, 이게 게임이지. 아, 이게 게임이지.